사막이라도 좋으니까 용고 해제시켜봐라. 에이 모르겠다. 촉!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저번 영상과 같은 날입니다. 제목은 복수상자. 피로도는 벌써 다 썼지만 딱 십만 원 충전을 했고요. 이걸로 봉자 마무리 지은 다음에 지혜의 인도까지 다음날 돌아서 스펙업 하는 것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뱀의 스펙은 이렇습니다. 이거보다 더 좋으려면 지금 창고에 있는 사막 어깨까지 해서 내부이고요. 한 부위 더 뜨면 풀 세트, 아니면 구속 두 개 더 뜨면 풀 세트, 이렇게, 아니면 신화픽이 있는 선택의 기로 이런 쪽으로 뜨면은 스펙업이 좀 되겠죠. 아니면 액세서리 쪽이 더 잘 떠준다면은 가능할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해서 지혜인도까지 여러분들과 대화하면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봉자 먼저 성공적으로 끝내야 기분 좋게 마무리 지을 수 있겠죠. 마일리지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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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와, 일이 딱 마일리지가 남아있었어가지고 딱 천 마일리지. 깔끔하네. 그럼 깔끔하게 이제 성공하면 끝이에요. 망하면 시청자들은 기분 좋은 건가? 아니죠. 이거는 제 돈이 아니라 후원해주신 거고, 이 도박을 볼 수 있게 만들어주신 시청자분의 후원이기 때문에 성공하길 기원해주세요. 어차피 제 사리사욕 채우는 게 아니라 다음 도박 컨텐츠를 위해 투자하는 거니까. 그럼 봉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삼백육십구 개에서 얼마나 성공할 것인지 두 배. 이런 망할. <laughs> 그래도 탐지석이라도 많이 떠라. 클레압 안 뜰 거면. 오늘 클레압은 텄으니까 탐지석이라도 많이 떠라. 그러면 제발. 십만 원 차 하는데 설마 많이 안 뜨겠니? 근데 좀 쎄한데. 삼백 개 이제 내려갔고 이백 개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두 배! 아니 잠깐만, 이거 좀 이상한데요? 진짜로? 오늘 날이 아닌가? 펑킨볼이 좀 안 도와주는데? 기도 잘 안 모으고 봉자 이제 맛이 갔나요? 어, 나 이거 좀 안 좋은데 겁나는데 이제? 잠깐만, 역시 이날은 아니라니까. 아 잠깐만. 어, 떴다 떴다 떴다. 아! 클레압 아니야. 클레압이 아니라고. 이런 망할 클레압이 아니란 말이다. 제발. <laughs> 어차피 장소나 채널 옮겨도 거기서 잘 뜨면 어차피 뜰 때 돼서 잘 뜬 거니까 옮기지 말자. 여기서 계속 안 돼가지고 옮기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지만 안 옮긴다. 드디어 떴네. 와, 아, 클레압. 아이고. 아직 본전이나 이득 본 거 아닌데 왜 이래 좋죠? 왜 이렇게 좋지? <laughs> 진짜로 뭔가 속이 뻥 뚫린네. 저거 하나만 떠도 진짜 내 속이 너무나 뻥 뚫리는구나. 와, 오! 환수폭주? 비쌉니까? 아! 갑니다. <laughs> 오! 아! 스펙업하라고 인도석만 퍼주는 건데 진짜? 진짜 폭주해버리고 싶네. 아, 오! 두 배! 두 배! 두 배!
인도석만 뜬다, 인도석만. <laughs> 와, 이거 인도석만 뜨네 진짜. <laughs> 봉자가 왜 이래 이거. 그래도 칼박은 삼십 개씩 뜨고 뭐 난리 났네요. 좋습니다. 이거면은 그래도 본전치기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슬슬 백 개입니다. 뱀의 사막풀을 위한 아닙니다. 갑니다. 두 배. 응, 안 뜨고. 그래도 아직까지는 잘 떴네요. 이 정도면 그래도 본전은 쳐, 치지 않았을까? 두 배. 에이. 장비 보호권이나 증폭 보호권도 가끔 뜨던데, 아니면 순항증 같은 것도 뜨지 않니? 기본적으로. 안 뜨니? 나한테만 안 뜨니? 다른 사람한테는 뜨지 너. 야, 이 자식아. <laughs> 나 누구랑 대화하니? 아이, 좀 기점. 오! 욕하니까 주는데? 음성인식 진짜 입치특인가? 와, 이거 뭐야. 일단은 두 배는 가고요. 어, 뭐지? 이거 얼마예요 요즘에? 엥? 왜 이래 싸? 이거 원래 사천이었잖아. 뭐야 이거 탐지상자가 더 비싼데? 왜 이래 싸요 이거? 새김 때문에. 아, 하긴 나 같아도 강화하겠다 이제. 새김하거나. 그건 그러네요. <laughs> 에라이, 그래도 기분은 좋네요. 하나 뜬 거잖아. 기 모아서 하나 뜬 거니까 그래도 나쁘진 않네요. 세 개 남았습니다. 다이아도 세 개. 다이아로 다갑니다. 쓰리. 마지막 두 배, 투, 원. 마우스 아직 던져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모르겠다. 정산 한번 들어갑니다. 이게 하나 있었거든요. 그래서 네 개고 클레압이 삼천육십 더하기 환수폭주 두 개가 백구십으로 치면 삼백팔십. 와! 본전이네요. 순환증을 안 했네요. 어? 그러면 더 이득인데? 천육백십으로 치면 어 경매장 수수료 떼도 좋습니다. 아, 이러면 좀 편안하네요. 와, 앞에 두 번은 진짜 재물이었나봐요 헤케테님. <laughs> 얘는 칼박도 심지어 많이 떴어. 원래 한 이백 개 있었거든요. 한 칠십 개 뜬 것 같은데 애매하게 흑자긴 한데 이것도 아직 남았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죠. 강화권부터 칠 강화권은 싸니까 스무스하게 이렇게 깔아주고 증폭권 상자 쓰리, 투, 원. 칠십 퍼센트? 일, 오 퍼센트. 뭐야 이 온도차는. 오 퍼센트는 싸지만 칠십 퍼센트는 오! 비싸네? 이런 삼십 퍼센트 칠 강화권보다 훨씬 더 비싸네요. 그러면 십 강화권도 나쁘지 않겠지. 쓰리, 투, 원. 우와! 오십 퍼센트 얼마야? 어? 내가 좋아한 거에 비해는 좀 싸네요. <laughs> 어, 생각보다 싸네. 뭐야 이게? 구십 퍼센트는 그럼 얼마야? 아니 <laughs> 내 생각보다 너무 싸네요. 바로 갑니다. 십 강화권 상자 쓰리, 투, 원. 삼십 퍼센트, 쓰리, 투, 원, 오 퍼센트. 이게 정상이긴 한데 잘 뜨네요. 그래도 삼십 퍼센트까지. 오, 나쁘지 않은데 이러면은 아까 경매장 수수료 떼기 전에 이랬으니까 사백만 골드 두 개 팔백만 골드에서 방금 삼십 퍼센트까지 이백칠십 정도 친다면 약 일억 삼천 정도는 벌었네요. 수수료 떼면 일억 이천오백 정도? 이득은 받네요. 어떻습니까? 헤케테님, 내일 풀피로도, 그것도 경매장에 판매하는 피로회복의 영약 세라 일영약과 클리파가 파는 오십 회복 영약, 피로도 쪽쪽 다 먹어가지고 지혜인도 결판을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죠.
다음 날입니다. 지혜의 인도 돌리려고 피로도 하나도 안 쓴 배메. 모든 피로회복은 싹 다 쓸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일, 사, 사, 구 그리고 빔은 신화가 두 번 떠서 백 점이기 때문에 그걸 에픽으로 이 점 환산하면 백칠십 개가 뜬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저는 십일 점 칠 퍼센트 정도 확률로 에픽이 뜨고 있습니다. 과연 이게 유지될 것인지 증가할지 내려갈지. 배메는 제발, 봉자도 망했는데 물론 복수는 했지만 본전치기는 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골드는 다시 일억을 향해 달려가고 있고 인도석 상자도 다섯 개 있으니까 배메로 과연 나는 사막 연곳이 해제될 것인지 아니면 의미 있는 세트가 될 것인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얍! 에이 촉! 헤헤헤 촉! 헤헤이. 빠져나갈 기록에 사막신화라뇨. 어디서 그런 잔인한 소리를. 그래도 사막신화 뜨면은 옷에 맞출 값어치가 있지 않나요? 촉! 어림없지. 안 뜨는데 근데? 오늘따라 유난히 더 안 뜨는 것 같다? 원래 이때쯤이면 슬슬 떴는데 말이죠. 신화 줄여나 보다. 아 진짜 그런가? 설마? 나 신화 그림 안 본지 겁나 오래됐는데? 벌써 인도석 이백 개 다 썼어? 그러면 하나 더. 오케이 가자. 어? 분홍색에서 십자가가? 눈부신 영광. 나는 눈이 별로 부시진 않는데 말이지. 아 제발 이런 거 말고 창조 창 차라리 줄 거면. 피로도는 마지막 백오십육 피로도는 다 썼습니다. 여기에서 진짜 에픽 분홍색으로 하나 뜨면은 그냥 소리는 안 돼, 안 돼. 촉! 에라이. 오십 회복 비약 먼저 갑니다. 이백 개 벌써 다 썼다고? 인도석 벌써 사백 개 거. 다시 갑니다. 안되겠다. 사막이라도 좋으니까 용고 해제시켜봐라. 에이 모르겠다. 빔소리 듣고 싶어서 아무 소리나 다 하고 있는데 사막 떠 그래. 오! 떴다! 어! 제발 제발 촉! 수호하는 전사의 고난? 사막이잖아! 잠깐만, 내가 벨트가 없었니? 어! 어! 있는 거야 있는 거야. <laughs> 사막이라도 뜨면 좋다고 했었는데 진짜 와 사막 뜰 줄이야. 상상도 못한 결과다. 와 <laughs> 진짜 순간 소름 돋았네. 아 아이가 떠야 되네요. 일단은 삼십 비약 먹고 다시 갑니다. 까비라니요 이 사람들이. <laughs> 피로회복 비약 한 개당 일 에픽이라면 백오십육으로 하나, 오십 비약으로 하나, 지금 삼십 비약으로 마지막 판을 돌고 있으니까 여기서도 하나 딱 떠주면은 딱 맞지 않겠니? 에라이. 분홍색으로도 그래도 아직 희망을 버리지? 버리지. 피로도 일 먹으면은 뭔가 뜨나? 아무것도 안 주잖아. 이런. 천사백사십구였던 지혜의 인도 수치가 천사백팔십일, 즉 지혜의 인도 서른두 판을 돌았는데요. 빔과 함께가 두 개 늘었어. 두 개. <laughs> 자, 여기서 끝낼 순 없죠. 네오플에서 내가 배배로 돌린다고 미리 준비해서 확률 조작을 했을 수도 있으니까 검기로도 한번 가봅시다. 검기도 똑같잖아. 오! 에픽 소울 주는데 그래도? 오! 나이스! 얼마만에 보는 빔이니? 제발 제발 촉! 선택의 역설? 선택의 기로! 아! 배메가 떠야지! 신화 있는 배메가 떠야지! 젠장! <laughs> 아직 피로도는 두 판, 단 두 판만 더 돌려서 빔 하나 먹자.
음, 오늘 너무 안 떴으니까 떠봐 좀. 오! 진짜 떴어! 아, 아, 좋아. 좋아, 이거야. 간다. 쓰리, 투, 원. 지체 없는 흐름의 가람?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건데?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총 빔은 백칠십사조, 그리고 지혜의 인도자 천오백일 판을 돌았으니까 지혜의 인도를 짠 하면은 영 점 일이 정도 낮아졌네요, 퍼센트가. 그래도 아직까지는 십일 퍼센트 이상입니다. 와, 그래도 오늘은 진짜 역대급으로 안 떴네요. 평균 십 퍼센트니까 저게 아직까지 저는 그래도 잘 뜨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하지만 오늘은 너무 허탈하네요. 내 인도석 진짜 농담 안 하고 천오백일이고 천사백사십구였으니까 오십이 인도석이 제가 지금 집이라서 할인이 안 되니까 인도석은 총 구백삼십육 개. 아! 거의 천 개가량 먹였는데 성과가 거의 없네요. <laughs> 그럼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